안녕하세요. 트랜서핑 가이드 홍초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크릿 트랜서핑에서 반드시 알아야 하지만 말해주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가능태 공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이 가능태 공간, 특히 트랜서핑에서 이 가능태 공간에 대해서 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무한한 것, 공간, 모든 것이 다 있는 공간, 이 가능태 공간에서 의도를 낼 때 그 의도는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가능태 공간은 어디에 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과거, 지금, 미래를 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끊임없이 과거나 미래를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과거와 미래의 공통점은 뭘까요? 자, 우리가 지금 그냥 실제적인 것을 한번 이렇게 팩트를 확인해 볼 때요. 과거를 우리가 볼 때 우리는 항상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미래를 한번 볼까요? 미래를 딱 볼 때는 아, 어, 다음 주에 뭐가 있어. 다음 주에는 또 그 다음 주에는 뭐가 있을 거야 라고 아마 그럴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자, 이 과거와 미래의 공통점을 살펴보면요. 이 과거와 미래는 항상 마음 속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그러면, 그러면 선생님, 지금은 어디에 있을까요? 라는 의문이 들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과거가 끝나고 미래가 다가오기 전의 아주 짧은 찰나의 순간이 지금이라고 우리는 많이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의 지금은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지금이 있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과거를 알아차리고 있고 여기에서 미래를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의미에서의 지금은 과거가 끝나고 미래가 시작되기 전에 어떤 찰나의 그 순간의 지금이 아니라 여기에서 과거와 미래, 마음속을 알아차리고 있는 영원한 지금입니다. 그래서 뭐 명상을 오래 하신 분들이나 뭐 깨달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이 있지만 지금은 항상 영원한 지금이 있다는 것은 항상 우리는 이것과 이것을 알아차리는 이 지점에 있을 때는 찰나적인 지금이 아니라 영원한 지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랜서핑에서는 이렇게 예를 들어요. 연극 무대에서 내려와서 객석으로 내려와 관객으로서 바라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럼 이대로 빗대어서 말하자면 마음 밖으로 나와서 마음을 알아차리고 바라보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마음속 세계에 빠져서 살아갑니다. 그 다음에 마음속 세계에 내가 규정해 놓은 역할이나 인물이나 뭐 기억과 동일시되어서 살아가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야기한다면 가능태 공간은 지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인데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가능태 공간은 마음 밖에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알아차릴 때, 마음을 바라볼 때 우리는 가능태 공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내가 뭔가 발표를 하러 청중들 앞에 섰습니다. 청중들이 나를 쳐다봅니다. 그때 나는 나를 인식합니다. 나의 몸을 인식합니다. 자, 나는 정말 나의 몸을 알아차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마음속에 있는 몸 이미지를 떠올리고 있을까요? 나는 기억된 몸이라는 이미지를 실제 몸이라고 여기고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우리는 마음속에 빠져 있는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 내가 골똘하게 생각에 빠졌어요. 누군가 탁 치죠. 그 순간 나는 마음으로 탁 빠져나와요. 그렇듯이 마음속에 빠져 있을 때와 마음 밖에 있을 때가 다릅니다. 가능태 공간은 어디 먼 곳에서 뭐 깊은 곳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순간에 존재합니다. 내가 마음을 알아차리고 바라볼 때요. 그런데 우리는 실제를 직접 느끼기보다는 마음 밖에 있기보다는 마음속, 생각 속, 기억 속에서 살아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자, 가능태 공간은 오감을 느낄 때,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을 느낄 때, 그 다음에 공간 고요를 느낄 때, 지금 이 순간에도 공간과 고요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사물이 있지만 그 사물을 차지하고 있는, 사물은 어떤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물에 가려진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은 한계 없고 경계 없고 무한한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소리가 들리죠? 이 소리를 알게 해주는, 소리가 있건 없건 존재하는 고요도 있습니다. 그 공간과 고요를 알아차릴 때 우리는 가능태 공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알아차릴 때, 우리의 마음을 알아차릴 때도 우리는 가능태 공간에 있습니다. 오감을 느낄 때, 공간 고요를 느낄 때, 마음을 알아차릴 때 우리는 마음 밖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가능태 공간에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